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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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안녕하세요. 빈치스 벤치 모델 문채원입니다.
Comment te dire, je veux pas te mentir, tu m'attires et c'est là que se trouve
작년에 이어서 또 올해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반갑고 또 이렇게 좋은 인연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데에 대해서 즐겁게 생각합니다.
Alors, on se raisonne, c'est pas la fin de notre monde et à tort.
올해로 빈치스 벤치가 런칭을 한 지 16주년이 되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모델을 해오면서 작년에 모델을 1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굉장히 클래식하고 또 모던한 그런 디자인 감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대 여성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또 그런 느낌까지 있다는 거를 또 모델로서 알게 되었고요. 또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빈치스벤치 모델 활동을 또 1년 동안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예쁜 가방과 또 신발, 또 그런 제품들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활동하는 모습 또 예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Encore une dernière fois. Je ne sais pas comment te dire, j'aurais peur de tout foutre en l'air, de tout détruire.
아무쪼록 빈치스 벤치의 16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Sentiment, je ne sais pas comment te dire, j'aurais peur de tout foutre en l'air.